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1980년 필라델피아 필리스는 창단 첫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합니다. 월드시리즈가 탄생한 1903년부터 존재했던 오리지널 16 중 가장 늦은 우승 신고였습니다. 당시 오전 3선승제였던 NLCS에서 필라델피아는 휴스턴과 대결합니다. 필라델피아의 에이스가 그의 통산 세 번째 사이영상을 차지한 스티브 칼튼이었던 반면 휴스턴에는 그의 맺은 계약을 통해 최초의 100만 달러 연봉을 받게 됐지만 부진한 시즌을 보낸 놀란 라이언이 있었습니다. 라이언의 통산 탈삼진은 5,714개, 칼튼은 4위에 해당되는 4,136개로 둘의 숫자를 합치면 9,850개가 됩니다. 칼튼이 1차전에 나선 필라델피아와 라이언이 2차전에 나선 휴스턴은 4번이나 연장전을 벌이는 치열한 대결 끝에 최종전인 5차전에서 필라델피아가 승리합니다. 42년 만에 두 팀은 포스트 시즌에서 다시 만나게 됐는데요. 휴스턴이 2013년 아메리칸 리그로 옮긴 덕분에 이번에는 월드시리즈에서 만났습니다. 6년 연속 리그 챔피언십 시리즈에 올라 아메리칸 리그를 4번 우승한 휴스턴은 아메리칸 리그 팀으로는 2014년, 2015년 캔자스시티 이후 처음으로 2년 연속 월드시리즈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2005년 창단 첫 월드시리즈에서 시카고 화이트삭스에게 4연패를 당한 걸 포함해 앞선 4번의 월드시리즈에서는 한 번밖에 우승하지 못했습니다. 필라델피아 역시 앞선 7번의 월드시리즈에서 2번밖에 우승하지 못했는데요. 2008년 창단 두 번째 우승을 한 필라델피아는 2009년에도 2년 연속으로 진출하지만 양키스와 대결에서 2승 4패에 그쳤고 13년 만에 다시 도전하게 됐습니다. 이에 휴스턴은 통산 두 번째 우승, 필라델피아는 통산 세 번째 우승에 도전합니다. 아메리칸 리그의 유일한 백승팀인 휴스턴은 디비전 시리즈를 3연승, ALCS를 4연승으로 끝내 1995년 디비전 시리즈 도입 후 무패로 월드시리즈에 오른 세 번째 팀이 됐는데요. 앞선 두 팀은 7연승으로 진출한 2007년 콜로라도와 와일드카드 단판 승부 포함 8연승으로 진출한 2014년 캔자스시티입니다. 그리고 두 팀은 모두 우승에 실패했습니다. 2014년 캔자스시티가 무패 진출을 앞두고 있을 때 2007년 콜로라도 멤버인 토드 헬튼은 한 번 지고 올라가야 좋다는 말을 하는데요. 락토버라는 신조어가 생겼을 정도로 거칠 것 없었던 2007년 콜로라도는 월드시리즈 1차전에서 보스턴에게 13대 1로 패하며 기세가 꺾인 후 4연패로 물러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올해 휴스턴이 다른 점은 2007년 콜로라도와 2014년 캔자스시티가 엄청난 기세로 만들어낸 무패행진이었다면 올해의 휴스턴은 전력으로 압도하는 모습을 통해 무패행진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또한 2014년 캔자스시티는 1차전에서 7대1로 패하고도 범가너가 미쳐 날뛴 샌프란시스코와 최종전 승부를 했고 범가너만 아니었다면 우승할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무패팀이 우승하지 못한 두 번의 사례는 휴스턴이 불리해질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그보다 매우 높은 확률은 너무 오래 쉰 팀과 하루밖에 못 쉰 팀이 만날 경우 되려 휴식이 부족한 팀이 승리하는 경우인데요. 하지만 두 팀은 같은 날 CS가 끝났기 때문에 똑같이 나흘을 쉬고 월드시리즈를 시작합니다. 와일드카드 시리즈부터 시작한 팀은 그만큼 전력 소진이 클 것으로 예상됐지만 최대 15경기를 할 수 있었던 필라델피아도 11경기밖에 하지 않았기 때문에 두 팀은 동등한 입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휴스턴은 2012년 디트로이트 이후 처음으로 양키스에게 4연패 시리즈를 선물한 팀이 됐는데요. 양키스 담당 일진이 된 휴스턴은 포스트 시즌에서 양키스를 상대로 거둔 13승 5패가 양키스가 트윈스를 상대로 거둔 16승 2패에 이어 포스트 시즌 맞대결 성적 2위에 해당됩니다. 포스트 시즌에서 양키스와 15경기 이상 대결에 승률이 5할을 넘는 팀은 휴스턴과 함께 8승 7패인 에인절스 두 팀에 불과합니다. 휴스턴 입장에서 느낌이 싸한 건 월드시리즈 상대가 필라델피아라는 건데요. 올해의 필라델피아는 2019년 워싱턴을 닮아 있기 때문입니다. 2019년 워싱턴은 19승 31패로 시즌을 시작함으로써 첫 50경기에서 가장 많은 패배를 당하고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팀이 됐습니다. 하지만 당시 107승 팀인 휴스턴을 꺾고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합니다. 올해의 필라델피아 역시 21승 29패를 극복하고 월드시리즈 진출을 만들어냈는데요. 2019년 워싱턴에 슈어저와 스트라스버그라는 강력한 원투펀치가 있었다면 올해 필라델피아는 윌러와 놀라가 있습니다. 심지어 올해의 필라델피아는 역시 첫 50경기에서 21승 29패를 하고 시즌 도중 감독이 교체됐지만 월드시리즈에서 거함 양키스를 꺾은 2003년 플로리다 말린스와도 판박입니다. 휴스턴이 106승, 필라델피아가 87승이기 때문에 두 팀은 19승 차이인데요. 이는 1906년 컵스 화이트삭스의 23승 차이에 이어 역대 월드시리즈에서 두 번째로 큰 차이입니다. 그리고 1906년 월드시리즈에서는 93승의 화이트삭스가 116승의 컵스를 꺾는 역대 최고의 upset이 일어났습니다.
116년 전은 너무 오래전이기 때문에 1969년 이후로 범위를 좁히면 14승 차이가 가장 큰 upset인데요. 바로 2019년 휴스턴을 꺾은 워싱턴이었습니다. 심지어 2019년에 휴스턴은 양키스를 ALCS에서 꺾고 올라간 것까지 똑같습니다. 2019년 월드시리즈는 정말 기묘한 시리즈였는데요. 워싱턴이 홈 3, 4, 5차전을 모두 패하고 휴스턴에서 열린 4경기를 모두 승리해 원정팀이 7경기를 모두 승리한 최초의 시리즈가 됐기 때문입니다. 당시 2차전 선발 투수였던 스트라스버그는 첫 4타자에게 모두 안타를 맞고 사인이 노출되는 느낌이 들어 곧바로 사인을 바꿨다고 했는데요. 결국 월드시리즈가 끝난 후 휴스턴의 사인 훔치기 스캔들이 터지게 됩니다. 지금까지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필라델피아는 최악의 출발을 극복한 점, 최고의 원투펀치를 보유한 점이 휴스턴을 꺾고 월드시리즈 우승을 했던 2019년 워싱턴을 닮았다. 1995년 디비전 시리즈 도입 후 첫 50경기에서 29패 이상을 하고 월드시리즈 우승에 성공한 팀은 2003년 플로리다와 2019년 워싱턴으로 2003년 플로리다는 중간에 감독을 교체했고 2019년 워싱턴의 상대는 휴스턴이었다. 휴스턴은 무패 진출이 디비전 시리즈 도입 후 세 번째이며 앞선 두 팀은 모두 우승에 실패했지만 그것이 불리하다는 증거는 될 수 없다. 그리고 필라델피아가 우승을 하게 되면 월드시리즈 역대 2위 기록이자 116년 만에 가장 큰 upset이 일어난다. 심지어 두 팀은 감독까지 정반대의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데요. 올스타 선수 출신인 더스티 베이커 감독이 44살부터 감독 생활을 시작해 올해가 25번째 시즌이라면 마이너리거로 은퇴한 롭 톰슨 감독은 벤치 코치를 15년이나 하고 나서야 58살의 나이로 임시 감독이 됐기 때문입니다. 이에 베이커 감독의 경기수가 3884경기인 반면 톰슨 감독은 111경기에 불과하기 때문에 두 감독은 역대 가장 큰 경력의 차이로 월드시리즈에서 대결을 합니다. 역대 12명의 2000승 감독 중 유일하게 우승 반지가 없는 베이커는 2002년 3년차였던 마이크 소시아와 2019년 2년차였던 데이브 마르티네스에 이어 이번에는 풀타임 1년도 채우지 못한 감독과 월드시리즈 대결을 하게 됐습니다.
베이커 감독은 이번에도 지면 모두 상대 감독에게 첫 번째 우승을 내주게 됩니다. 1903년에 시작된 월드시리즈는 올해가 118번째인데요. 1904년에는 내셔널리그 챔피언 뉴욕 자이언츠가 월드시리즈를 거부해서 1994년에는 파업으로 인해 지금까지 딱 두 번 열리지 못했습니다. 앞선 117번의 대결에서는 아메리칸 리그가 66승 51패로 앞서 있는데요. 하지만 이는 27승 13패를 한 양키스 때문으로 양키스의 월드시리즈 성적을 빼면 아메리칸 리그가 39승 38패로 양 리그가 박빙입니다. 그리고 양키스의 마지막 우승인 2009년 이후로는 내셔널리그가 8승 4패로 앞서고 있습니다. 만약 올해도 필라델피아가 우승하면 내셔널리그는 타이 기록에 해당되는 4년 연속 우승에 성공하는데요. 반면 아메리칸 리그는 1947년부터 1953년까지 양키스가 6번, 클리브랜드가 1번 우승해 7년 연속 우승에 성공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휴스턴은 이번에도 지면 2019년 워싱턴과 지난해 애틀란타에 이어 이번에도 동부팀에게 패하게 되며 2010년과 2011년에 텍사스 이후 처음으로 2년 연속 월드시리즈에서 패한 아메리칸리그 팀이 됩니다. 오늘부터 월드시리즈 1차전까지 무려 3일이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배경에 대한 이야기만 해봤는데요. 그럼 내일부터는 본격적으로 두 팀의 장단점과 전력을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샌디에고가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덕분에 타티스의 출장 금지가 풀리는 시점도 더 빨라졌는데요. 80경기 출장 정지를 받은 타티스는 올해 정규 시즌 48경기와 포스트 시즌 12경기, 도합 60경기를 결장했기 때문에 내년 첫 20경기를 결장하고 돌아오게 됐습니다. 금지 약물에 적발된 후 그동안 거부했던 어깨 수술을 받은 타티스는 얼마 전 두 번째 손목 수술을 받았는데요. 약물에 걸리지 않고 돌아왔더라도 과연 잘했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내일도 월드시리즈 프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